뉴욕 증시는 기술주들의 약세가 이어지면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특히 cpi 발표가 오늘 나올 예정이라 이에 따라서 조정과 눈치 보기 장세가 나왔다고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미국장의 포인트는 트럼프의 발언이었습니다. 트럼프는 전날 바이든의 틱톡 때리기 발언과 상반되는 발언을 했습니다. 단점만 고려해서 틱톡을 금지하는 것은 메타를 지원하는 모습이며 메타의 규모는 지금보다 두 배가 커질 것이다. 이것은 국민의 적인 메타를 키워주는 것이다. 라는 메타를 공격하는 발언을 진행했습니다. 이로 인해 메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여기서 볼 포인트는 트럼프의 발언이 증시에 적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어서 관세에 대한 발언이 나왔습니다. 중국과 자동차에 대한 무역전쟁을 시작할 것이라는 발언과 함께 외국과의 협상에서 관세 적용은 중요하다라는 생각과 발언을 이어갈 것임을 인터뷰했습니다. 앞으로 트럼프에 대한 발언이 어떻게 영향이 되는지 미국 대선이 진행됨에 따라서 살펴볼 필요성이 높아집니다. 국내장은 조용한 장세가 이어졌습니다. 엔비디아의 하락이 우리나라 반도체 쪽으로 전반적인 갭하락이 나오면서 일부 반도체 종목을 제외한 대다수의 반도체 종목들이 하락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이차전지, 바이오가 어느 정도 버텨주면서 지수가 강하게 내려가는 것은 막았으나 고점에서 움직이던 대다수 반도체 종목들의 하락은 지수의 지루함을 끌어냈습니다. 주말 사이 이미지 센서 세계 일 위인 소니가 관련 부품 기업으로 우리나라 후공정업체를 선정할 것이라는 좋은 뉴스가 나왔으나 반도체 지루함에 큰 반응은 없었고 최근 강했던 뉴로모픽 종목 한두 개를 제외하고 계속된 지루함 속에서 눈치 보면서 마감하였습니다. 어제의 큰 포인트는 장 마감 이후 나왔습니다. 비트코인이 업비트 기준 일억을 돌파했습니다. 이번 주말 조정을 이겨내면서 살짝 고개를 드는 모습을 보였는데 우리나라 주식장이 마감되면서 비트코인이 급상승을 기록, 외국 가격도 최고가, 그리고 우리나라 비트코인 가격은 일억이라는 상징적인 가격을 기록하면서 기대감을 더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반감기라는 부분 그리고 이티에프 승인의 호재가 이어져가는 것으로 보이고 최근 알트코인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나오고 있는 기대감들까지 코인 쪽의 시세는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식의 코인 관련주들도 비트코인이 일억을 찍으면서 시간외에서 강한 모습이 나왔고 일억을 안착하는 효과가 나온다면 과거 강했던 코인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다시 연출되면서 테마주들의 움직임이 보일 수 있겠습니다. 후속주들까지 코인 관련주들을 정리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일억을 돌파하면서 빗썸과 두나무의 상장 가능성으로 이어지는 뉴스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빗썸은 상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실적만 개선이 된다면 빗썸은 상장에 대한 이야기가 과거 나왔던 것처럼 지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두나무는 이미 상장 요건을 가지고 있는 회사로 유명합니다.
회사 자체가 크게 추진을 하고 있지 않으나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었고 여기에 비트코인이 일억을 돌파한 지금은 상장의 최적 타이밍이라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특히나 업비트의 두나무는 해외 거래소인 코인베이스보다 일거래 대금이 큽니다. 업비트는 이십조 가까이 되며 이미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베이스는 십오조 정도입니다. 업비트 두나무의 시가총액은 오조 원 정도로 추정하고 있으며 이미 압도적으로 거래대금이 크고 주목을 받는 회사인 만큼 이미 상장 준비에 대해서는 추진만 하면 금방 진행될 것이라는 관측이 많습니다. 걸림돌이 전혀 없으며 아이피오를 추진할 만한 뉴스가 나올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된다면 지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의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비트코인 일억에 이어서 아이피오 상장에 대한 이슈를 추적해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흐름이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현재 장이 조용한 이유 중 하나는 cpi 때문이기도 합니다. 곧 발표될 씨피아이는 저번 달 예상치를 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번 달 긴장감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미증시도 우리나라 증시도 눈치 보기 장세라고 볼 수 있고 고점 종목들의 조정이 이걸로 인해 나오는 걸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결과가 나오고 해석을 몇 일 봐야 하며 그러다 보면 에프오엠씨가 열리기 때문에 여러모로 삼월 에프오엠씨 전까지 큰 비중보다는 크지 않은 비중의 매매가 일단은 중요합니다. 감당되는 비중으로 매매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